아미사 명당의 발복과 위치. 아미사는 매우 길한 명당으로 손꼽히는 지형입니다. 아미는 누에나방의 눈썹을 의미하는데 이는 곧 초승달처럼 길고 아름다운 형태의 산줄기가 혈을 감싸 안은 모습을 비유합니다. 아미사는 부드럽게 굽어 혈을 감싸는 형상으로 인해 재물복과 인물복에 특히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재물 증식과 경제적 풍요. 아미사는 혈을 감싸는 형태가 마치 곳간이 물건을 보관하듯 기운을 흩어지지 않게 모아주는 형상입니다. 이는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쌓이는 발복으로 이어져 터를 잡은 이에게 경제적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사업이 번창하고 투자가 성공하는 등 금전운이 매우 길하게 작용한다고 봅니다. 자손 번창과 인물 배출. 혈을 감싸는 산줄기가 어머니가 자식을 품듯이 안정적이고 포근한 기운을 제공합니다. 특히 명문가를 이루고 뛰어난 인재나 명망 있는 인물이 대대로 배출되는 발복이 있습니다. 학문, 예술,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이 나오기 쉽습니다. 건강과 장수 기운이 흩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응집되어 있는 아미사 지형은 거주자의 건강 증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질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기운을 준다고 믿습니다. 한국의 지형은 산지가 많고 능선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곳이 많아 아미사 형태의 명당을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강이나 하천이 완만하게 휘감아 도는 주변의 구릉지에서 아미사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길이 혈을 감싸는 형상과 산줄기가 어우러져 더욱 좋은 기운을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낙동강, 한강, 금강 등 주요 강줄기 주변의 완만한 산세를 가진 곳에서 이러한 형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분지 형태의 평야를 감싸는 낮은 산줄기. 넓은 평야나 분지 형태의 지형을 낮은 산줄기들이 부드럽게 감싸고 있는 형태도 아미사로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역사 동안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며 번성했던 전통마을이나 명문가의 고택 주변은 풍수적으로 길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회마을 등 전통적인 취락 형태를 가진 곳들을 유심히 살펴보면 좋습니다. 아미사 명당은 단순히 형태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주변의 물길, 바람의 흐름, 지맥의 기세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산과 강이 어우러진 곳곳에 숨겨진 아미사 명당을 찾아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일 것입니다.